Candle. 이게 candle이 이게 뭐죠? 이게 양초죠, 양초. Music, 음악. 그리고 and a ring, 그리고 반지. What are these things for? What 한 다음에 for, 여기는 for는 무엇을 위한입니다. 이런 것들은 무엇을 위한 걸까요? These things는 무엇을 위한 걸까요? Right, 맞아요. 맞습니다. They are. 그것들은 입니다. 뭐를 위한? 똑같이 무엇을 위한이죠. 그렇죠. 똑같은 말이에요. 뭘 위한? A proposal. Propose는 우리나라 말로 proposal이 이게 원래 뜻은 이 뜻이거든요. 원래 뜻이에요. 원래 뜻은 제안이란 뜻인데 우리가 뭘 제안하는 거냐? 야, 봐봐. 꽃, 양초, 음악, 반지. 뭘 제안하는 거야? 뭘 제안하는 거야? 그렇지. 이거 청혼이지, 청혼. 이것들은 청혼을 위한 겁니다. 한국에서는 이거 프로포즈라고 하잖아. 그치? 이게 proposal이에요. Proposal. 그것들은 바로 프로포즈를 위한 거예요. 청혼을 위한 겁니다. But 하지만 in 장지아지에, 예, 장지아지에죠, 그죠? 그죠? 장지아지에, 예, 장자제라고 되어 있죠. 장자제. 하지만 장자제에서 China, 중국의 장자제에서 people 사람들은요, propose 청혼합니다. In a different way. 다른 방식으로 청혼합니다. A small tribe called the Chia. The small tribe, 작은 부족이에요. Tribe, 부족이란 뜻입니다. Called, 명사 뒤에 ed 붙은 말 왔네. 뭐뭐 하는이니까 called 불리는이죠. 뭐뭐라고 불리는, 뭐라고 불려? The Tujia. 예, 투지아라고 불리우는 작은 부족이 lives 삽니다. 어디에? In 장자지에, 장자제에 살아요. In Tujia culture, 투지아 culture에서 여기 투지아 밑에 나온 토가족이라고 되어 있어요. 투지아 부족의 토가족의 문화죠. culture 문화에서 the women 여성들은 복수네. 여성들은 must choose 해야 합니다. Choose 해야 되는 choose 선택하다. A man to marry. Man 뒤에 있는 to는 뭐뭐 하리라고 해석을 하죠. 결혼할 남자를 선택해야 합니다.
If a woman want to marry someone. 만약 여성이 want to marry, 결혼하기를 원한다면 누군가와, marry는 누구누구와 결혼하다죠. Marry는 뒤에 with 같은 거 절대 쓰면 안 돼요. 이미 안에 누구누구와라는 의미가 들어있거든요. 여성이 누군가와, 누군가죠. 누군가와 결혼하기를 원하면 she step on his foot. 그녀는 뭐 한대요? 그의 발을 step on, 위에 발을 올리는 거야. 뭐 하는 거야? 밟는 거죠. 그녀는 그의 발을 밟습니다. 만약 여성이 누군가 결혼하고 싶으면 그녀는 그 남자의 발을 밟습니다. 여자가 가갖고 발을 밟으면 그 남자는 결혼하는 거야. 뒤에 나오는데 이거 토가족은요. 토가족의 전통은 여자가 선택하면 남자는 받아들여야 됩니다. 짱이지. 짱이지, 그지? 네가 누구랑 결혼하시면 그냥 발 밟으면 돼. 짱이지, 그지? To accept her proposal. 그녀의 제안을, 아, 여기 그 얘기 안 나오냐? 이게 그냥 받아들여야 된다 그러던데. 그녀의 청혼을 받아들이기 위해, 뭐뭐 하기 위해. <coughs> He steps on her foot. 그는 그 여자의 발을 밟습니다. 그는 그녀의 발을 밟습니다. 서로 발을 밟는 거야. 오, 야, 그림 너무 예쁜데? But, 하지만, what if, 잠깐만요. What if는요, 뭐뭐 하면 어쩌지, 어떡하지? 라는 말이에요. He does not want to marry her. 그는 must, does not, 그가 뭐 하지 않으면, does not want to marry her. 그녀와 결혼하기를 원하지 않으면 어쩌지? He must pay. 그는 지불해야 합니다. Pay, 지불하다죠. A lot of money. 많은 돈을 지불해야 됩니다. 내가 이래서 그랬구나. 내가 분명히 듣기에는 청혼하면 그냥 결혼해야 된다고 들었어요. 그걸 거절하고 싶으면 뭐 해야 된대? 많은 돈을 지불해야 돼요. If he cannot pay. 그가 만약에 pay할 수 없다면, 지불할 수 없다면, he must work. 그는 일해야 됩니다. For a long time. 오랫동안이라는 의미를 지닌 숙어죠. 그는 오랫동안 일을 해야 합니다. So, boys. 그래서 남자 소년들, 소년들은요, 뭐라 그러지? 소년들아, 뭐 이런 말이죠. 그래서 소년들은요, 소년들, if you take a trip to 장자제, 당신이 만약에 뭐 한다면 take a trip, 여행을 가다죠. to는 어디 어디로고요. 당신이 장자제로 여행을 간다면 뭐 하라고 하겠습니까? 여행 가면은요. 발을 조심하세요 아니겠습니까? 난 그런 말 나올 것 같은데요. 발을 조심하세요. 조심해라. 뭐 이런 말 나올 것 같아요. 그림이 너무 예쁘다. 볼게요. 글의 주제로 알맞은 것 1번 How Tujia people propose. 어떻게 토가족 사람들이 청혼하는지. 애매한데요. 일부만 나온 건데 이거는. 2번 Where to go in 장자제. 장자제에서 어디를 갈지 관광지 얘기하는 거 아니죠. 3번 What is needed for proposal. 청혼하기 위해 무엇이 필요한가? 이것도 아니고요. 1번인가 진짜? What is the most important marriage in marriage? 결혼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인가? 아니죠. How Tujia women? How Tujia women? How 어떻게 토가족 여성들이 토가족 남성과 다른가? 얘도 아니죠. 제일 비슷한 거 몇 번입니까? 1번이네요. 난 1번은 너무 토가족 얘기만 나온 것 같아갖고 앞에 것도 있어갖고 이건 아니지 않았는데 답은 1번이었네요. 2번입니다. 글에 따르면 토가족의 청혼 방식은 1번. 청혼을 받으면 반드시 수락해야 된다. 물론 아니라고 나왔습니다. 그죠? 아니네. 돈만 내면은 벗어날 수 있는데 돈을 좀 많이 내야 돼. 아니죠. 남자의 부모가 결혼할 여자를 선택합니까? 아니죠. 남자가 여자에게 반지와 꽃다발을 줍니까? 아니죠. 여자가 결혼하고 싶은 남자의 발을 밟습니다. 몇 번입니까? 답? 4번이죠. 그렇죠. 여자가 돈을 지불하는 게 아니에요. 그 다음 고난도입니다. 빈칸에 들어갈 말. 우리는 뭐라 그랬어요? 장가계 여행 가면은요. 남자 소년들은 뭐 해야 돼요? 발 조심하세요. 우리 그렇게 풀었죠. 볼까요? Work hard. 열심히 일해라. 맞아요? 아니죠. Watch your feet. 발을 조심하세요. 답 나왔네요. 몇 번? 2번이죠. 3번 Step on someone's foot. 누군가의 발을 밟으세요. 아니에요. Attend a Tujia wedding. 토가족의 결혼식에 attend 참석하세요. 아닙니다. 그 다음에 prepare your best proposal. 최고의 청혼을 준비하세요. 헛소리죠. 4번입니다. 다음 빈칸에 알맞은 단어를 그래서 찾아 쓰라 그랬습니다. In Tujia culture, 토가족 문화에서 when a man, 한 남자가 want to women's proposal, 여성의 프로포즈를 뭐 하고 싶다면 그는 그녀의 발을 밟습니다. 뭐 할 때 발을 밟아요? 남자가 여자 발을 밟는 거는. 여자가 먼저 발을 밟고 난 이후에 그 여자의 청혼을 뭐 할 때 씁니까? 받아들이다란 뜻이죠. 받아들이다. 우리 받아들이다로 시작한 단어 나왔었나요? A로 시작한 단어 있었을 거예요. 찾아볼까요? 어떤 겁니까? 어디 있어요? 받아들이다.
예, 여기 요 단어죠? Accept입니다. Accept. Accept죠. 써볼까요? Accept. 받아들이다. In Tujia culture, when a man wants to accept a woman's proposal, he steps on her foot. 이었습니다. 오케이, 여기까지네요.